대한민국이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기술들. 물정수 및 수처리 기술. 대한민국의 수처리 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초고압 직류 송전 기술. 한국은 고효율 초고압 직류 송전 기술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운반선 기술. 대한민국은 엘엔지 운반선 건조 기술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진단 기술. 한국은 다리, 건물 등 인프라의 안전을 모니터링하고 분석하는 기술 분야에서 선두주자입니다. 차세대 해양 탐사 기술. 대한민국은 해양 자원 탐사 및 해양 환경 분석을 위한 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제거 기술. 한국은 대기 오염 문제 해결을 위한 미세먼지 필터 및 공기 정화 기술들이 세계 최고입니다. 수소차 연료전지 기술. 대한민국은 수소 연료전지 자동차 기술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 기술. 한국은 전력 관리 시스템인 스마트 그리드 기술 개발에 앞서 있습니다. 전파 탐지 및 무인 항공기 제어 기술. 대한민국은 무인 항공기 유에이브이 제어와 전파 탐지 기술이 세계 최고입니다. 첨단 의료 영상 기술. 대한민국의 엠알아이, 씨티와 같은 첨단 의료 영상 장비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